안녕하세요. 컨셉 아티스트 NOICIS입니다. 저는 넷마블 몬스터의 나이츠 크로니클 아트 디렉터를 역임한 후 현재는 프로픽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기초의 필요성과 재미를 쉽게 배우고 이를 아웃풋으로 연결시켜 진짜 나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. 기초의 본질을 바탕으로 한층 고차원의 창의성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. 빛, 색, 드로잉, 시각 디자인, 사 대 기초 핵심은 물론 캐릭터 해부학과 형태력까지 배워 나만의 캐릭터 취향과 스타일까지 완성해보세요. 수십 가지의 실습 예제 및 스터디 파일을 통해 올바르고 꾸준한 드로잉 습관을 형성하여 독학 일러스트레이터의 모든 한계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